어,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. 지난 시간에 이어 성공적인 창업과 기업 경영을 하고 있는 국내외 스타트업 및 중견기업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. 먼저 꽃 구독 서비스로 연매출 오십억 원을 달성한 스타트업 꾸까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. 꾸까의 박춘화 대표는 어, 경조사와 이벤트 등에 흔히 사용되는 꽃을 일상 속에서 접할 수 있도록 정기 구독 서비스를 선보여 성공적으로 안착시켰습니다. 꾸까의 꽃 구독 서비스는 플로리스트가 디자인한 꽃다발을 이 주에 한 번씩 보내주는 방식입니다. 일 개월부터 육 개월까지 정기 구독할 수 있으며 꽃다발의 크기에 따라 가격이 결정됩니다. 꾸까는 기존 화훼업계에서는 없었던 구독 서비스를 내세워 브랜드화하면서 차별화를 꾀했으며, 어, 박 대표는 화장품이나 옷에서도 어, 브랜드가 있듯이 꽃 시장 역시 떠오르는 브랜드가 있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. 어, 꾸까는 음, 서비스 초반 에스엔에스 마케팅이 큰 홍보 효과를 거두면서 빠르게 성장했습니다. 특별한 날에 선물로 구매한다는 인식이 컸던 꽃을 일상 속 작은 행복을 주는 감성 아이템으로 각인시킬 수 있는 콘텐츠를 제작해 어, 배포했습니다. 그 결과 이십, 삼십 대 여성에게서 먼저 반응이 왔고 서비스 초반에는 이십, 삼십 대 여성 직장인 고객이 많았지만 현재는 많은 기업들까지 구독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습니다. 기업 서비스가 매출 중 삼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입니다. 사업 다각화에도 열을 올리고 있습니다. 구독 서비스뿐 아니라 꽃이 필요할 때 전국으로 배달해주는 서비스도 성공을 거뒀습니다. 어, 체계화되어 있지 않던 꽃 가격을 표준화하고 인터넷 쇼핑하듯이 구매할 수 있어 소비자들의 호응을 얻게 된 것이 성공 요인이었습니다. 거기에 최근에는 오프라인 쇼룸을 열고 플라워 클래스도 운영하고 있습니다.